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twelfth of August twenty twenty-four, uh, Mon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울프스피드, 울프스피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회사고 탄화규소 전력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인데 최근에 조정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미래 성장 동력은 큰 회사인데 왜 그렇게 조정을 많이 받고 있고 앞으로는 어떻게 되는 건지 좀 걱정하시는 분이 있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점 육오 불이고 최근에 이제 십 점 사칠 퍼센트가 또 떨어졌습니다. 삼 개월치 주가 흐름을 보면 이십육 불에서 십이 불까지 떨어졌고 이천이십일 년에 백사십 불에서 지금 십이 불까지 떨어졌으니까 거의 구십 퍼센트 넘게 한 구십, 한 삼, 사 퍼센트 정도 떨어졌다고 봐야 되겠죠. 일단은 이게 이제 탄화규소 전력 반도체가 기존에 이제 실리콘 웨이퍼에 비해서 실리콘 웨이퍼는 누설이나 발열이 많은데 탄화규소 전력 반도체는 그런 부분이 상당히 보완이 돼서 앞으로 파이브지 전기차 신재생에너지 쪽에 많이 쓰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특히 전기차에 쓰일 경우에는 어, 기존 칩보다 주행거리는 더 늘어나면서 어, 그 다음에 또, 어, 그 충전 시간은 줄일 수 있으니까 굉장히 예, 좋은데 왜 이게 이렇게 많이 못 쓰이느냐. 기존에 이제 그 차량용 반도체를 만들거나 이럴 때, 칩을 만들 때 에, 기존에 있던 거에서 이제 실리콘 웨이퍼에서 탄화규소로 만들려면 어, 설비를 다시 또 어, 대거 좀 바꿔야 되기 때문에 초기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런 비용이 예, 상당히 예, 부담이고, 특히 요즘 전기차 업황이 굉장히 안 좋잖아요. 그래서 어, 또 전기차 화재 같은 것도 좀 있었고, 근데 이제 요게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게 강한 내구성, 전력 효율 이런 거가 뛰어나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볼 때는 울프스피드가 상당히 좋을 것으로 보고, 또 어, 어느 정도 충분한 현금 자금도 확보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단기적으로 너무 이게 안 좋아서 단기적으로 굉장히 힘드신 분이 있으실 텐데, 그러니까 두 가지가 가능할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떨어지고 있을 때 미리 좀 줍줍 할 수도 있고, 그 대신 너무 큰 비중은 아니고 어, 아직까지는 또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아니면 조금 더 바닥을 확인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좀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울프스피드 기존 주주분들은 굉장히 좀 어, 마음이 힘드실 텐데 어, 워낙 회사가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크니까 그런 부분을 잘 기대하면서 일단은 조금 힘든 시간을 견뎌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